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충동 왕족발을 기대하셨죠? <laughs> 여러분들 선배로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도 어려운 시기가 있었고 또 그 시기를 극복하고 오늘의 제가 있는데 전 세계예요. 전 세계에 가면은 족발이 다 장충동 왕족발이에요. 물론 우리 제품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게 그 짝퉁들이 또 브랜드 가치를 계속 높여주잖아요. 홍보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일본에 우리가 진출을 하면 그 일본에 있는 장충동 왕족발은 다 간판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남의 거 도용하면은 결국은 처음부터 내 브랜드를 가지고 키워야지 남의 거에 편승해서 가봤자 결국은 아무것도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아마 창업을 많이 꿈꾸고 계시는 분들일 텐데 여러분 중에서 유니콘 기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가능성을 믿고 있거든요. 오늘 되도록이면요, 제가 우리 회사 얘기는 좀 덜 하고 제가 여러분 선배로서 사회생활 하면서 어떤 깨달음, 가치 이런 걸 같이 공유하는 시간으로 되도록이면 시간을 많이 할애하겠습니다. 우리 회사 본사는요 대전에 있고 공장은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다 보면 신탄진 지나서 현도에 있습니다. 현도 주감휴게소 바로 뒤에 같이 붙어 있어요. 주감휴게소에서 내려서 바로 뒤로 들어오면 우리 바로 경비실하고 연결돼 있거든요. 놀러 오셔도 됩니다.